잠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우리가 우주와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주변의 에너지가 우리의 웰빙, 정신 건강, 영성, 심지어 일상적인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자문해 본 적이 있나요? 잠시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삶을 깊고 지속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우 현실적인 힘, 그 힘은 바로 여러분의 몸에 있는 에너지 센터인 차크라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에너지 센터들은 단순한 신비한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우주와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에너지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깊이 이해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고대부터 다양한 문화와 영적 전통에서 인정받아온 일곱 개의 차크라는 각기 고유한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크라는 우리의 신체적, 정서적, 영적 건강을 지탱하는 기둥을 나타냅니다. 이들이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더 중심을 잡고 더 차분해지며 더 많은 에너지를 얻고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더 깊이 연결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에너지들을 잠금 해제하고 강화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차크라를 정렬하여 우주의 가장 좋은 주파수를 더 잘 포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더 온전하고 풍요롭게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더 큰 내면의 평화, 더 많은 조화, 더 많은 활력. 진실은 차크라를 강화하고 우주를 지배하는 힘들과 더 깊이 연결되는 법을 배우면 여러분의 삶에서 중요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각 차크라를 어떻게 강화하고 여러분의 생명력을 어떻게 높이며 주변의 힘들과 더 깊이 연결되는 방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에너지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이는 여러분의 웰빙을 향상시키고 균형과 조화의 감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과정을 마친 후 여러분은 더 효과적으로 우주의 에너지를 접근하고 그 연결을 통해 어떻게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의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의식을 확장하고 우주의 에너지를 활용하여 여러분의 삶을 강화하는 방법을 더 잘 이해하고자 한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하며 에너지 정렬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점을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우리의 에너지를 확장하고 현실을 변화시켜 갑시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에너지가 여러분의 몸을 통해 흐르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각 차크라를 통해 에너지가 흐르며 그것이 여러분을 둘러싼 우주와 연결되는 모습을 느껴보세요.
이 경험에 마음을 열어주세요. 이제 우리는 자기 발견과 에너지 강화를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차크라란 무엇인가요? 차크라는 척추를 따라 위치한 에너지 센터들입니다. 각 차크라는 우리의 삶의 다양한 측면, 예를 들어 우리의 감정, 행동, 생각, 심지어 신체 건강과 관련이 있습니다. 차크라라는 용어는 산스크리트어에서 유래되었으며 바퀴 또는 디스크를 의미합니다. 이는 이 에너지들이 차크라를 통해 흐르는 움직임을 상징합니다. 차크라는 주로 일곱 개로 나뉘며 각 차크라는 고유한 색, 원소, 진동을 가집니다. 각 차크라는 또한 우리의 신체에서 특정한 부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감정과 정신적 패턴이 우리의 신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차크라가 막히거나 정렬되지 않으면 이것은 감정적, 신체적, 영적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차크라는 근본 차크라로 우리의 안정성과 안전감을 담당하며 척추의 가장 아래에 위치합니다. 이 차크라가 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안전하고 안정감을 느끼며 삶의 도전에 용기 있게 맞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차크라가 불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끼며 다리, 삐벼, 생식기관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배 차크라는 복부에 위치하며 감정과 창의력의 중심입니다. 이 차크라가 정렬되면 우리는 감정을 유연하게 표현하고 창의적이며 다른 사람들과 건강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차크라가 불균형을 이루면 감정적 어려움이나 창의적 차단이 발생할 수 있으며 성적인 문제나 생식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태양신경총 차크라, 복부 위쪽에 위치한 이 차크라는 우리의 자존감과 개인적인 힘, 의지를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가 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자존감을 느끼고 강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불균형 시에는 좌절감이나 방향감 상실, 소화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장 차크라, 가슴 중앙에 위치하며 사랑과 연민, 타인과의 연결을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가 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불균형 시에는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목 차크라는 목에 위치하며 의사소통과 자기 표현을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가 정렬되면 우리는 진실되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으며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불균형 시 의사소통 장애나 목, 성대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삼의 눈 차크라, 두 눈 사이에 위치하며 직관과 인식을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가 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세상을 더 명확히 보고 직관을 강화하며 더 확신을 가지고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불균형 시 정신적 혼란, 명확하지 않은 생각, 직관에 대한 신뢰 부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수리 차크라, 머리 꼭대기에 위치하며 영적 연결의 중심입니다. 이 차크라는 우주 에너지와 우리의 더 높은 목적을 연결해 줍니다. 균형이 이루어지면 우리는 깊은 내면의 평화와 우주와의 일체감을 느끼며 더 큰 존재와 연결된 느낌을 받습니다. 이 차크라가 막히면 영적인 불균형과 목적 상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차크라의 중요성과 그들의 역할에 대한 개요를 알게 되었으니 각 에너지 센터를 강화하는 방법을 더 깊이 탐구해 볼 차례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에너지 흐름을 촉진하고 여러분의 삶에 더 많은 균형과 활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각 차크라를 정렬하는 과정을 더 깊이 다룰 것입니다. 주의 깊게 지켜봐 주세요. 각 차크라의 에너지를 어떻게 해방시키고 내면에서부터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차크라를 강화하고 높은 에너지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실천과 명확한 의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단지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차크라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건강과 웰빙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했으므로 이 강력한 에너지의 원천을 어떻게 해제하고 정렬할지 배울 시간입니다. 우리 몸속을 흐르는 에너지는 자유롭게 흐를 수 있어야 그 잠재력을 모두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가 정체되거나 막히면 그것은 우리의 몸, 마음, 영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의 질을 개선하는 첫 번째 단계는 우리의 차크라가 가능한 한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먼저 다룰 차크라는 근본 차크라입니다. 이 차크라는 우리의 안전감과 안정감을 담당합니다. 마치 땅에 뿌리 깊게 내린 나무처럼 땅과 연결된 상태를 상상해 보세요. 근본 차크라가 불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두려움, 불안, 그리고 삶의 도전에 대처할 수 있는 자신감 부족을 느끼게 됩니다. 이를 해제하려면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확고하고 안전한 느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차크라를 강화하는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땅에 맨발로 걷는 것입니다. 땅을 느끼고 자연의 에너지와 연결되세요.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척추의 끝에 밝은 붉은 빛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 빛은 땅의 에너지가 당신에게 흐르며 안정감과 힘을 가져다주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근본 차크라가 정렬되었다면 다음은 배 차크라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이 차크라는 감정, 창의성, 성적 에너지의 중심입니다. 이 차크라가 막히면 우리는 감정적으로 단절되거나 창의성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건강한 성적 에너지를 표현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차크라를 해제하려면 수용과 유연성의 태도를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 차크라를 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춤입니다. 여러분을 영감을 주는 음악을 틀고 몸을 자유롭게 움직여 보세요. 에너지가 제약 없이 흐르도록 허용하세요. 또한 억제된 감정을 풀고 자신이 느끼는 것을 허용하는 명상도 이 차크라를 해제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배 부위에서 오렌지빛의 불꽃 같은 밝은 빛이 에너지를 따뜻하게 감싸고 있음을 상상해 보세요. 배 차크라가 균형을 이루었다면 이제 태양 신경총 차크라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이 차크라는 우리의 자존감, 개인적인 힘, 그리고 세상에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가 막히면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거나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태양 신경총 차크라를 해제하는 훌륭한 방법은 긍정적인 확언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고 나는 강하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자신감을 가지고 결정을 내린다 라는 말을 해보세요. 이 말들이 여러분의 에너지 속에서 울려 퍼지도록 하세요. 또한 신체 운동은 이 차크라를 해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통해 생명력을 증가시키고 에너지를 활성화하세요. 태양신경총에 집중하며 밝은 노란색 빛이 복부에서부터 퍼져나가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 빛은 힘과 자신감을 가져옵니다. 다음으로 해제할 차크라는 심장 차크라입니다. 이 차크라는 사랑, 연민, 그리고 타인과의 연결을 담당합니다. 심장 차크라가 불균형을 이루면 감정적으로 다치거나 고립감을 느끼거나 사랑을 주고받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차크라의 에너지를 해제하려면 용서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과 타인을 용서하는 것이 이 차크라를 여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명상을 통해 가슴의 밝은 초록색이나 분홍색 빛을 시각화하고 그 에너지가 사랑과 연민으로 확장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사랑을 더 많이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심장 차크라를 강화한 후 이제 목 차크라로 넘어갑니다. 이 차크라는 의사소통과 자기 표현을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는 우리의 진실을 말하고 감정을 표현하고 진정한 자아를 드러낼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차크라가 막히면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거나 고립될 수 있습니다. 목 차크라를 해제하려면 노래하거나 목소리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솔직하고 명확하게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표현하세요. 목 차크라를 위한 유효한 명상 방법은 파란색 빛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 빛이 목 주위를 감싸며 여러분의 의사소통 능력을 깨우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지속적으로 자신을 진실되게 표현하는 연습은 이 에너지 센터를 해제하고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제 더 낮은 차크라들이 정렬되었으니 제삼의 눈 차크라로 넘어갑니다. 이 차크라는 직관과 영적 인식의 중심입니다. 이 차크라가 불균형을 이루면 정신적 명확성 부족, 직관을 신뢰하지 못하고 결정을 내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삼의 눈을 여는 방법 중 하나는 깊은 명상을 통해 집중하는 것입니다. 조용한 장소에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각 호흡마다 이마 중앙, 두 눈 사이에 보라색이나 인디고 색빛이 확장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은 더 명확한 정신과 해야 할 일을 직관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수리 차크라가 있습니다. 이 차크라는 우주와 더 높은 에너지들과의 연결을 담당합니다. 이 차크라가 막히면 영적인 단절과 목적 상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수리 차크라를 해제하려면 명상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차크라를 위한 강력한 시각화는 보라색 빛이 머리 꼭대기에서 퍼져나가며 우주와 연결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 차크라를 열면 전체와의 일체감, 내면의 평화, 그리고 더 넓은 인식의 느낌을 경험하게 됩니다. 각각의 차크라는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균형을 이루었을 때 이들은 완벽하게 정렬된 에너지 시스템을 형성하여 우리가 온전하고 연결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차크라를 강화하고 해제하는 과정은 지속적입니다. 이는 의도적이고 규칙적인 실천이 필요한 과정으로 우리 몸과 삶에서 균형, 조화, 에너지 흐름을 촉진하는 루틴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에너지 정렬 기술을 꾸준히 실천하면 강력하고 깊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정한 비결은 바로 당신의 의도입니다. 우주의 에너지와 일치하기로 결심하면 변화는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실천들을 일상생활에 어떻게 통합하고 일상적인 도전 속에서도 차크라를 어떻게 균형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해 탐구할 것입니다.
중요한 내용들이 다가오고 있으니 주의 깊게 지켜봐 주세요. 이제 우리가 차크라를 해제하고 정렬하는 방법을 이해했으므로 이 강력한 에너지를 일상에 통합할 시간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가 에너지 흐름을 균형 잡히게 유지할 수 있을 때 발생합니다. 이는 명상이나 특정한 실천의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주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풍부한 에너지를 제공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 주파수를 맞춰서 그것을 완전히 활용할 수 있도록 배워야 합니다. 차크라의 정렬을 일상에서 유지하는 것은 헌신이 필요하지만 그 혜택은 헤아릴 수 없이 큽니다. 더 많은 활력, 더 큰 정신적 명확성, 더 깊은 내면의 평화, 그리고 우주와의 더 깊은 연결이 그것입니다. 이 정렬을 일상에 통합하는 첫 번째 단계는 에너지 실천을 지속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가끔씩 깊은 명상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서 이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습관을 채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차크라가 정렬되도록 명확한 의도를 세우세요. 일어나서 깊은 숨을 들이쉬고 각 차크라를 통해 에너지가 부드럽게 흐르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근본 차크라부터 정수리 차크라까지 에너지가 흐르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이렇게 하면 그날의 에너지를 설정하고 마음과 몸을 도전에 맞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활동을 하면서 마음챙김의 순간을 통합하려고 노력하세요. 마음챙김은 당신의 마음을 집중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것은 차크라의 균형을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직장에서, 가족과 함께 있을 때 또는 다른 상황에서 현재 순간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에 대한 후회에 휘말리지 않게 되어 에너지 차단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존재에 대해 더 의식적으로 되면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흐르고 더 조화롭고 방해 없이 흐르게 됩니다. 일상에서 차크라의 균형을 유지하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음식에 대한 관리입니다. 우리가 몸에 넣는 음식은 에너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에너지 흐름을 위해서는 자연스럽고 신선하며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는 몸을 가볍고 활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각 차크라는 특정 색상과 연관이 있으므로 그 색상에 맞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의 음식, 토마토, 딸기 등은 근본 차크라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면 오렌지색의 음식, 호박, 당근 등은 배 차크라를 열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수분 섭취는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물은 신체를 통해 에너지를 전달하는 액체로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탈수 상태일 때는 에너지 흐름이 어려워지고 이는 정신적 명확성과 정서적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충분한 물을 마시고 가능하면 자연 허브차나 레몬을 추가한 물을 섭취하여 소화와 몸의 정화를 돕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또한 차크라 정렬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복잡하거나 힘든 운동이 필요하지 않으며 몸을 움직이는 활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 달리기, 요가 등은 축적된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에너지가 더 효율적으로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요가는 차크라를 강화하는 데 훌륭한 실천입니다. 요가는 몸을 유연하고 강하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차크라를 활성화하고 균형을 맞추는 특정 자세들을 통해 에너지 정렬을 촉진합니다. 요가를 규칙적으로 실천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 정렬을 더욱 강화하려면 주변 환경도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공간이나 일하는 공간은 여러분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과중한 업무나 스트레스를 느끼거나 연결되지 않은 느낌을 받는다면 환경을 재정비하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조화로운 공간을 만들고 자연광을 많이 들여주며 균형을 반영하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아메시스트는 정수리 차크라에 좋고 로즈 쿼츠는 심장 차크라를 강화하는 데 유익한 크리스탈입니다. 이러한 크리스탈을 사용하면 각 차크라에서 에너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악도 차크라 균형을 맞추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정한 소리 주파수는 차크라를 해제하고 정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애플리케이션이나 온라인 비디오에서는 각 차크라의 진동에 맞는 binaural 비트나 소리 주파수를 제공하는 플레이리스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주파수를 일상생활에 통합하여 작업, 명상 또는 휴식 시간에 사용하는 것은 정렬을 가속화하고 지속적인 웰빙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인식과 자기 수용을 키우는 것 역시 에너지 흐름을 균형 잡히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측면입니다. 차크라 강화 과정은 신체적, 에너지적 과정뿐만 아니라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기 인식을 실천하면서 여러분은 생각의 패턴이나 제한적인 믿음, 억제된 감정들이 차크라 에너지 흐름을 막고 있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내적 치유와 더 이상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해방시키는 데 필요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여러분의 삶을 지배해온 감정이나 부정적인 생각들을 풀어내는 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명상과 저널링 글쓰기, 실천은 이 과정에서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차크라를 강화하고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여정은 일회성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자기관리, 균형, 그리고 우주와의 연결을 위한 지속적인 헌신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항상 주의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차단된 차크라를 느끼거나 연결이 끊어진 느낌을 받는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재정렬하세요. 가끔은 깊은 숨을 들이쉬거나 잠시의 반성이 에너지 흐름을 회복하는 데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명상이나 요가 세션을 통해 특정 차크라에 집중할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차크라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하나의 차크라를 균형 잡으려고 노력하면 다른 차크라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지속적으로 정렬된 상태를 유지하려는 길을 가게 되면 여러분은 긍정적인 에너지 순환을 만들어내기 시작하고 각 차크라는 다른 차크라를 지원하여 전체적인 균형과 웰빙 상태를 촉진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차크라를 강화하고 에너지를 개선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지식을 갖추었습니다. 자신에게 인내심을 가지세요. 차크라의 정렬은 여정이지 목적지가 아닙니다. 더 큰 조화와 균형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작은 발걸음은 더 온전하고 연결된 삶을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차크라를 해제하고 정렬하는 방법을 배우고 일상 속에서 차크라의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므로 다음 단계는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하고 우주와의 연결을 유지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삶에는 기복이 있기 마련이며 바로 이러한 도전의 순간에 우리의 에너지가 더 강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불안, 어려움의 순간에는 에너지가 고갈되고 차크라가 불안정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도 에너지 정렬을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실천과 기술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에너지 정렬 유지 방법 중 하나는 에너지 자기 관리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고갈되고 있을 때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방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에는 잠시 멈추고 깊게 숨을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식적인 호흡은 균형을 회복하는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기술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때 몸과 마음이 이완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차크라를 통해 에너지가 흐르는 모습을 시각화하며 근본 차크라에서부터 시작해 우주와의 연결이 강화되는 모습을 느껴보세요. 또한 명상은 어려운 시기에 에너지를 균형 잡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도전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종종 부정적인 생각과 강한 감정들로 가득 차게 되며 이는 차크라의 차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명상은 이런 정신적 차단을 정화하고 에너지 흐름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차크라의 조화를 맞추는 명상이나 신체를 통해 흐르는 치유의 빛을 시각화하는 명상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특별한 노력 없이도 빠르게 에너지 정렬을 회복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창의적인 시각화 기술도 매우 유용합니다. 어려운 순간에는 차분하고 평화로운 장소를 상상해 보세요. 그곳에서 우주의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르고 있다고 느껴보세요. 차크라가 각각의 색상으로 빛나며 여러분 앞길을 비추고 에너지 보호막을 형성하는 모습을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을 둘러싸고 있는 황금빛 구체를 상상해 보세요. 이 구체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긍정적인 힘을 끌어당깁니다. 에너지를 더욱 강화하는 또 다른 방법은 치유의 터치입니다. 하루 동안 차크라의 균형이 깨졌다고 느낄 때 환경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에너지가 흐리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차크라를 터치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근본 차크라에 손을 대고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땅의 에너지가 몸속으로 올라오는 것을 시각화하세요. 그런 후 다른 차크라로 손을 옮기며 각각의 차크라에 손을 가볍게 얹어주세요. 이때 손끝으로 에너지를 전달하며 각 차크라가 다시 균형을 이루도록 돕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과 환경도 여러분의 에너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는 긍정적인 진동을 발산하는 사람들로 둘러싸는 것이 에너지 균형을 회복하는 데 매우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유해한 사람이나 환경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여러분과 같은 성장의 비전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되고 그들과 함께 에너지를 교환하는 것이 에너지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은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강력한 원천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연결이 끊어진 느낌이 든다면 밖으로 나가 자연의 에너지를 흡수해 보세요. 자연은 우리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균형을 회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가능한 한 공원이나 나무가 있는 곳 혹은 녹음이 우거진 지역에서 시간을 보내세요. 그곳의 고요함에 자신을 맡기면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차크라가 최적의 상태로 작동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에너지 정렬을 유지하는 것은 또한 자기 규율의 문제입니다. 어떤 날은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흐르고 쉽게 균형을 맞출 수 있지만 다른 날은 균형을 회복하는 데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명상, 호흡, 그리고 차크라의 균형을 맞추는 다른 기술들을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장기적인 결과를 가져올 투자입니다. 몸과 마음은 정렬되고 재조정될 시간이 필요하므로 에너지 정렬을 위한 지속적인 실천 루틴을 만들고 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차크라 강화와 정렬의 과정은 지속적인 여정이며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에너지가 더 안정적이 되고 인생의 도전들에 대한 반응이 더 균형 잡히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 여러분을 불안정하게 만들었던 상황들이 이제는 더 쉽게 처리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 중심을 잡고 자신과 자신의 에너지를 더 잘 이해하게 되며 우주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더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여러분의 에너지가 낮아지거나 막힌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책하지 마세요. 치유 과정은 동적인 것이며 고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렬을 계속 실천하고 에너지가 회복될 것이라는 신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여정을 계속해서 진행하며 각 단계가 차크라를 균형 잡히게 하고 에너지를 상승시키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승리임을 깨달으세요.